간호사 장은혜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박수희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이현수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홍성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김상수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이정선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송혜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현미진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이수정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명수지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주현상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을 제고하여야 합니다.
간호사 김유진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조성혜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최동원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이영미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주신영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강태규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유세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이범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김동욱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문성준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김혁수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남대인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전 대한민국의 의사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안전하지 않은 코로나 백신으로부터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셨으면 합니다.
한의사 박우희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응급의학과 의사 서주연입니다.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신윤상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소재호입니다. 국민 여러분, COVID-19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호사 오건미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박선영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최인숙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주영돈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연령이나 기저질환 유무와 상관없이 코로나 백신 접종을 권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최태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치과의사 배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의사 이건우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전 코로나 백신 접종 반대합니다.
의사 하기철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이춘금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치과의사 김시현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신의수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의사 정혜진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은 약물입니다.
간호사 이유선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치과의사 김소윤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조선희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김봉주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임재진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박상훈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간호사 남혜경입니다. 코로나 백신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의사 윤태원입니다. 코로나 백신 안전하지 않습니다. 대신 운동을 하세요.